오늘은 첫 튜토리얼인 플래시에 사용되는 도구들의 이해를 해볼 건데요. 어, 이거는 Flash 팔이나 씨에스 버전 아니면 Animate 씨씨 버전이나 다 공통되는 강의니까 다른 버전을 사용하시려는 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선택 도구입니다. 어떠한 오브젝트를 선택, 변형, 복사시키기 위한 도구이고요. 단축키는 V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브젝트가 있으면은 한 개만 선택할 때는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한 개만 선택을 할 수가 있고, 여러 개를 선택할 때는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선택할 수가 있어요. 선택 취소는 그냥 빈 화면 아무데나 이렇게 클릭하시면 됩니다. 한 개씩 여러 개 선택하고 싶을 때는 이제 Shift랑 왼클릭 둘 다 눌러가지고 선택할 수가 있어요. 마찬가지로 한 개씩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변형은 이제 변 쪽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가져다 대면은 오른쪽 아래에 곡선 모양으로 커서가 바뀌죠. 이 상태에서 좀 아래로 끌어주게 되면은 곡선 모양으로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꼭지점에 가져다 대면은 각진 모양이 되는데, 이 상태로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해주면은 길이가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복사는 Alt를 누른 상태로 도형을 이렇게 이동시키면 복사가 됩니다. 자, 세 번째로는 어떠한 오브젝트의 크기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기울여주거나 여러가지 변형이 가능한 도구, 자유 변형 도구인데요. 일단 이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시고 Q를 눌러보시게 되면 이렇게 작은 네모들이 둘러싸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이 작은 네모들을 가지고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스틱맨의 비율을 유지하면서 이제 크기 조절을 하시고 싶다 하시면 이제 Shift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크기가 비율이 유지가 되면서 크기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도형의 이제 이 스틱맨의 가운데를 기준점으로 크기 변형을 하고 싶으면 Alt를 눌러서 하시게 되면 이 스틱맨의 가운데를 기점으로 해서 크기 변형이 되죠. 그리고 가운데를 기준점으로 이제 비율을 고정시키면서 크기 변형을 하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Alt랑 Shift 둘 다 누르시면은 이렇게 가운데를 기점으로 이렇게 커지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그리고 이 메뉴를 클릭하시면은 이 왼쪽에 이런 옵션 기능이 생기는데요. 이 두 가지 기능은 이제 클릭한 상태에서 모두 할 수가 있어요. 클릭한 상태라는 거는 이제 이 작은 네모들에 둘러싸여진 상태를 말하는 거고요. 첫 번째 기능은 기울이기인데, 이 작은 네모 사이에 커서를 대보시면 이렇게 서로 반대되는 모양의 화살표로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잡고 이제 드래그 해보면 이제 이게 기울어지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앞서 말했던 크기 조절이니 이제 넘어가고, 여기서 한 가지를 더 할 수 있는데요. 바로 이제 회전인데요. 회전은 이제 아까 기울이기랑 똑같이 이 작은 네모들 사이에 이렇게 갖다 대보면 회전하는 모양의 화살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, 이 상태에서 이제 잡게 되면 이제 회전을 하게 되죠. 얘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기준점이 이제 얘 도형의 가운데로 잡히게 되는데, 이때 쉬프트를 누르면서 고, 고정을 시키면서 회전을 하게 되면 사십오 도가 고정으로 돌아가는 걸 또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기능은 왜곡과 envelope 기능인데, 이 기능을 설명하면 이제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에 이제 필요하면 설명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하얀색 점 있죠. 이건 이제 기준점이라는 건데, 도형들이 이 녀석을 기준으로 이제 변형되고 회전되고 하기 때문에 이제 기준점이라 불려요. 근데 이 기준점에 영향을 받으려면 이 오브젝트를 이렇게 선택하고 에프 팔을 누르, 눌러서 이제 뭐 심볼로 이제 이렇게 변환을 해주는데, 근데 이 심볼로 지정하는 이유를 설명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다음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기준점으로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. 자, 그럼 이 기준점을 이렇게 왼쪽으로 옮겨버리고 크기를 조절하면은 저 녀석을 기준으로 이렇게 크기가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. 회전을 한다 쳐도 이 녀석을 기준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섯 번째는 이제 선 도구인데요. 선 도구를 클릭하시고 이제 에프 구를 눌러보시면 밑에 이렇게 속성에서 이제 뭔가 이렇게 메뉴가 생깁니다. 여기서 이 왼쪽 메뉴는 선의 색깔을 지정하는 기능이고요. 그리고 이 가운데는 선의 굵기, 이 세 번째는 이제 선의 종류를 선택하는 건데, 나머지는 딱히 그렇게 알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이런 것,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섯 번째는 이제 올가미 도구인데요. 이제 자신이 원하는 부분만 선택할 수 있는 보조 도구예요. 자, 이렇게 오브젝트가 있으면은 이 올가미 도구를 클릭하고 선택을 하면은 이 올가미 친 부분만 이렇게 선택이 되죠. 그리고 이 올가미 도구를 역시 클릭 시 왼쪽에 이제 옵션이 기능이 새로 생기게 되는데, 뭐 이 자동 선택 도구는 뭐 스틱맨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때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으니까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, 다각형 모드는 이제 올가미는 이제 연필처럼 이렇게 그려서 선택 영역을 잡았잖아요. 그럼 이제 다각형 모드는 이제 선을 그어가지고 이 선에 들어온 부분 이렇게 영역을 잡아주시고 선택 도구로 이렇게 돌아가시면 선택이 됩니다. 자, 여덟 번째는 텍스트 도구입니다. 이렇게 텍스트 도구를 클릭하시고 화면 아무데나 한번 딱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선택 도구로 돌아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글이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. 또 이 상태에서 에프 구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밑에 메뉴가 하나 생기죠. 이거는 이제 글꼴을 이제 지정할 수가 있고요. 이거는 글꼴의 크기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뭐 굵은 채 전환, 뭐 이건 기울이기, 뭐 가운데 정렬, 뭐 오른쪽 양쪽 정렬, 뭐 이런 다양한 옵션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연필 도구인데요. 연필 도구도 이제 왼쪽에 옵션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곧게, 매끄럽게, 잉크라는 게 있어요. 이걸 눌러보시면 만약에 곧게를 했을 때 만약 선을 그리잖아요. 그러면 뭔가 이렇게 막 각지게 나와요. 근데 이거를 이제 매끄럽게로 바꿔서 그리게 되면은 뭔가 이렇게 매끄럽죠. 각진 부분은 없어졌고 뭔가 이렇게 좀 매끄럽게, 그래서 매끄럽게 해요. 근데 잉크를 이제 해보시면 잉크는 그냥 내가 그린 대로 나와요. 그쵸? 뭔가 막 좀 지저분하게 나오죠. 근데 저는 이런 느낌을 더 선호해가지고 저는 잉크로만 씁니다. 네, 다음은 이제 브러쉬 도구인데요. 브러쉬 도구도 이제 왼쪽에 메뉴를 보시면 이렇게 붓 크기도 변경하실 수 있고, 자, 변경할 수 있죠. 그리고 이 붓 종류, 만약에 이 아래 거를 선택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붓의 종류가 바뀌어요. 자, 근데 보통은 다 동그라미를 쓰기 때문에 동그라미를 쓰겠습니다. 그리고 이 에프 구를 눌러보시면은 이 매끄러움이라는 게 있는데, 이게 획의 매끄러움을 이제 백으로 주고 이렇게 그릴 때는 뭔가 이 면이 매끌매끌 매끈하게 이제 바뀌었죠. 근데 이거를 이제 빵으로 주게 되면 아까 잉크를 연필에서 잉크 모드를 썼을 때처럼 그냥 내가 그린 대로 나와요. 변형이 되지 않고. 근데 이렇게 되면은 뭔가 너무 좀 지저분하니까 저는 한 이십 정도로 놓고 쓰는 편입니다. 다음은 페인트 도구인데요. 페인트 도구는 이제 색칠되지 않은 공간을 이제 색으로 채워주는 도구예요. 만약에 이런 색칠되지 않은 도형이 있다고 칩시다. 그러면은 이 페인트 도구를 누르고 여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 색깔로 채워지게 되죠. 이 색깔은 이제 왼쪽에 이 페인트 모양, 이 채움 색상, 여기에 영향을 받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자, 다음은 손 도구인데요. 이거는 가장 거의 많이 쓴다고도 봐야죠. 이 캔버스 화면 이동시켜주는 도구인데, 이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이동하면은 캔버스 화면 이동이 되죠. 내가 만약 여기서 작업하다가 저기서 작업하고 싶다 그러면 이 스크롤을 해서 이렇게 이동시켜도 되지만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빠르겠죠. 다음은 돋보기 도구입니다. 돋보기 도구는 이제 Z를 눌러서 하는데 처음에 그냥 Z만 누르면 확대해요. 근데 Alt를 누른 상태에서 하면 축소가 됩니다. 다음은 이 색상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. 이 선의 색깔은 이제 선의 색깔이야, 말 그대로 뭐 연필이나 뭐 이런 선, 아니면은 뭐 타원형의 이런 외곽선, 이런 색깔이 되겠고요. 이제 채움 색깔은 이제 이 도형을 그렸을 때 이 안에 들어갈 색깔, 아니면 또는 페인트로 칠할 색깔을 말하는 거고, 이 흑백 설정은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 연필 색과 이 채움 색상이 이제 흑백으로 바꿔주는 기능이에요. 그리고 색 없음은 이제 그냥 말 그대로 이 페인트의 이 색깔을 없-, 없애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은 만약 이 상태로 도형을 그렸을 경우에 안에, 안에 칠해진 색깔은 없고 이 선의 색깔만 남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거는 색깔 체인지 해주는 건데 이제 이 두 개의 색깔을 서로 바꿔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아, 네. 이렇게 도구들의 설명이 끝났는데요. 제가 설명 안 한 부분이 굉장히 많기도 하고 조금 부족한 설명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설명을 안 드린 부분들은 나중에 튜토리얼을 진행하면서 필요할 때 이제 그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첫 튜토리얼 영상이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찍어야 할지 몰라서 횡설수설된 부분도 굉장히 많았는데요. 다음에는 조금 더 깔끔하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